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욕북 개발지구 내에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 제가 한 달여 전에도 방송을 했던 곳으로 오늘은 제가 직접 여기 개발지구 내 용인 트리니 호텔에서 일 박을 하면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용인시청하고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출퇴근하기 상당히 좋고요. 지도에 보시다시피 삼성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SK하이닉스 용인 클러스터, 그리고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 전부 다 출퇴근하기 상당히 편리한 지역에 있고 최대 수혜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숙박한 곳은 여기 코업호텔, 트리니 호텔에서 일 박을 했고요. 이따가 촬영한 거랑 보시면 잘 아실 겁니다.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신설부지와 어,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하고 거의 붙어있는 초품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제가 어, 이 방송을 하면서도 어, 유튜브 채널을 하고 블로그 방송을 계속 봐왔는데, 일단 보시면 제가 이제 호텔에서 이제 촬영을 한 거예요. 바로 어, 앞부지가 들어설 곳이 이제 용인 역삼 힐스테이트가 들어설 자리입니다. 제가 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약간 좀 떨었거든요. 한 이쪽 일대에 예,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이 이제 들어서게 됩니다. 주변에 이제 저기 용인시청이 보이고요. 상당히 입지가 용인에서 거의 노른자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다 개발이 되면은 거의 오천 세대에 가까운 뉴타운급 신도시가 됩니다. 바로 옆에 역, 역삼지구만 보더라도 제가 자주 출장을 가거든요. 역삼지구에도 거기 이마트 주변의 아파트 쪽을 보더라도 약간 좀 구릉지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통행하기 좀 불편한데 이 역삼 개발지구 같은 경우는 완전히 평지가 되고 어, 공원이 상당히 많이 들어서요. 제가 아까 말씀드리다가 말았는데 제가 이 검색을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 검색을 해보니까 유튜브 채널, 블로그, 뭐 각종 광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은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토지 확보율이 상당히 중요해요. 가끔 보면 이쁜 아나운서들이 이제 방송을 하는데 지주택에 대해서 잘 모르면서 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홍보관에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모델하우스가 아닙니다. 토지 확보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현장을 꼭 가보셔야 돼요. 여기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예정지입니다. 일반 분양 아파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토지 확보가 백 퍼센트 거의 되어 있는 곳으로 이제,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시공업체와 공사계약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또 중요합니다. 보통 엠오유 체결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엠오유는 약속이에요. 약속을 뒤집을 수 있어요. 근데 힐스테이트 현대와 공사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토지 이제 완벽하게 거의 백 퍼센트 어, 조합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용인 역, 역삼 에이치 지주택으로 토지가 백 퍼센트 이제 들어오게 돼서 이제 곧 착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 사 층, 진상 삼십팔 층, 총 네 개 동 아파트 오백사십여 세대, 오피스텔 이백칠십이 실로 이렇게 준공이 됩니다. 여기는 거의 똑같이 준공이 된다고 하시면 돼, 생각하시면 돼요. 홍보관, 홍보관 유니트 한번 보시면 이 인테리어와 거의 백 퍼센트 동일하게, 에, 여러분들이 이제 입주하게 될 경우 똑같은 이 세대에 들어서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인테리어도 현대 시공능력평가 일 위 시공업체인 힐스테이트에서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 공일공 육삼일육 사공오사, 공일공 공일공 구구일이 사사일일로 전화를 주시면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에 대해서 수차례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사이트, 제가 이 코업호텔 여기서 아까 이렇게 촬영을 한 겁니다. 이 방향을 아래쪽 방향으로 해서요. 여기가 용인 역북지구, 지금 보시면은 바로 옆인데 여기 구릉지구, 여기 용인 역삼 힐스테이트가 들어온 데는 완전히 평지고 다 산으로 둘러싸인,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인 아주 쾌적한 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향후 여기에 이제 청약 이제 조합에 가입하신 다음에 주변 시세 대비 일억 저렴하지만 향후 거의 삼억 이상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으리라고 저는 백 퍼센트 장담을 합니다. 삼억대의 이 위치에 이 초고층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적극 이 조합에 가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